어렵다 어렵. 어 깜짝이야. 어 놀래라. <laughs> 거울 있었어.
자기가 자기 얼굴 보면서 아, 날개뼈 아파.
샴푸를 하고 하자.
샴푸할 거예요.
다리가 없어도 미용을 할 수 있어. 아, 다리가 있구나.
다리는 있잖아요.
누워, 누워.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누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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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워. 아, 기다리기 귀찮아.
아니, 아, 아니, 제가 진짜 진짜 나 나 나 두개 올라가는 것 같아.
기다, 기다리기, 기다리기 귀찮아.
오, 오, 와, 조상 조상님과 면담하고 왔어요.
두피 좀 깎아드릴게요, 일단은.
아 예. 네, 아, 네, 어 너무 좋아요. 어, 두피 찢어져요. <laughs>
음...
뭔가 나쁜 마음 담아서 하는 거 아니죠?
아니야, 나 굉장히 열심히.
<laughs> 이 집 서비스 좋네. <laughs>
어, 어, 어. 네, 그냥 손님이 알아서 일어나세요.
아, 일어나야 돼.
어, 알아서 일어나야 돼.
어, 아.
샴푸 끝.
샴푸가 끝났습니다.
이 집은 손님이 셀프입니다. <laughs> 오케이.
자, 이제 파마를 끝나서 나왔고 이제 드라이하고 커트를 다시 볼 겁니다. 이 머리를 하고 싶은 사람은 이 미용실로 오면 됩니다. 자, 스타트. 이 앞부분에 드라이를 쐬주면 돼요. 이렇게 이렇게 해주면은 가르마가 잡혀요. 딱 이 가르마. 이 상태로 이렇게 말려주는 거예요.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 포인트를 이렇게 말려줘야 돼요. 여기 가르마 부분을 말려주다 보면은, 그 다음 보면은 이제 점점 머리가 잡혔죠? 가르마 모양이 팔십 퍼센트는 된 거예요. 이제 살짝 이렇게 고정해주고 이렇게. 아, 아직 실력이 죽지가 않았어요. 내가 봤을 때.
이거 이거 떼줘. 이거.
아, 편집자한테는 아, 이거 떼달라고. 아, 난 이거 하라는 소리인 줄 알았어 이거.
떼주 떼주라고.
어때요? 손으로만 드라이했는데도 이렇게 이뻐지지 않아요? 이런 게 진짜 펌입니다. 많이 달라졌죠? 원장님 첫 작품 어때요? 첫 작품 어떻습니까, 원장님? 금방 풀릴 거예요. <laughs>
예?
아, 이렇게 하면 좋은 게, 아, 장단점이 있어요.
<laughs>
금방 풀리는데 망하지를 않아. 여기가 이 미용실의 장점입니다. 자, 이제 커트를 한번 해봅시다, 다시. 이건 남자보단 여자, 여자 눈에 맞춰야 돼. 여자 봤을 때 어때요? 원장님 여기 머리가? 여자 눈에 맞추자. 나도 여기가 좀 계속 거슬려.
오케이.
무거워 보여서.
저기도 저기도 뽑는 거.
여기?
어, 살짝 어, 끝에 조금. 잠시만.
이건 여자 눈에도 맞춰야 돼. 이제 드라이를 할 겁니다. 드라이는 여기를 잡고 여기를 조금 뜯었다 떼줘야 돼요. 여기를.
뭐 줄까? 왁스?
그래서 그냥 풀리면 풀리면 될 것 같은데.
에센스? 이거 바르고 스프레이 뿌려. 훨씬 나은데?
안 죽었어. <laughs>
그래서 집에서 막 이렇게 머리가 됐다고 아 이거 이상한 것 같은데 잘못 감아, 잘 감아야 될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이 있는데, 이거를 여기가 벌어졌으니까 여기를 이렇게 한번 털어주고 이렇게 내려주면 돼요. 살짝. 그리고 여기를 이제 자기 마음대로 이렇게 넘기고 싶은 스타일이면은 넘기면 되고, 약간 이렇게 내리고 싶고 약간 양옆에 가르마를 두고 싶으면은 안 되네. 이렇게 넘기는 걸로. 어때요? 딱 남자들 원하는 가르마 펌 됐죠? 다 됐습니다. 완성! 머리 어때요?
아, 진짜 마음에 들어요. 진심이에요. 너무 행복해.
마음에 들어요?
<laughs>
일 년 안에 한번 해봤는데 너무 괜찮아가지고 저희 원장님도 많이 도와주셔가지고, 그리고 이제 편집자 머리도 해줄 겸 제가 다시 돌아올 미용실 알리기 위해서 왔습니다. 편집 나와. 아니, 나오라고 찍게.
편대입니다. 예.
원장님이랑 저랑 구상한 아이디어가, 제가 장애인이잖아요. 그래가지고 장애인들을 위한 미용실을 최초로 만들어 보려고요. 아, 샵도 넓고 그래가지고 휠체어를 놓을 수 있게 의자를 빼고 나서 이제 할 수 있는, 제가 장애인이니까 장애인분들이 와서 서슴없이 머리를 받고 싶을 거 아니에요. 그래가지고 그런 계기로 해서 제가 복귀하면 장애인 위주로 돌아가는 그런 걸로 해보겠습니다.
자, 밥 먹으러 왔어요. 편집돼지가 밥 사준다 그래가지고.
예.
새끼 고기 굽고 있는데 고기 다 태우고 있어. 개새끼 이거 씨. 아, 나 진짜.
와, 너무하네.
아, 한번 봐봐 여기. 고기 타.
아니, 제가 무슨 뇌가 여, 여덟 개 됩니까?
고기 타.
카메라 보려 고기 보려 씨.
아, 왜 이렇게 커? 크게 잘라.
또 자를 거예요.
오늘 편집돼지를 제가 졸라 시켜볼 거예요. 나 밥도 있어야 되고 그 기름장, 삼겹살에 찍어 먹는 기름장도 있어야 돼.
삼겹살이 없네, 애석하게도.
아니, 기름장이 있어야 돼. 고기 찍어 먹을 때. 알았지? 기름장도 좀 갖다 주고 이거 옥수수 콘도 좀 많이 갖다 주면 좋겠어.
네.
마늘, 그쵸?
아니, 좀 기다려봐요. <laughs>
나 한 끼도 안 먹었어.
저도 안 먹었어요.